어르신의 건강과 행복을 위한 가장 든든한 노인시설을 만들어가는 케어스토리 강성만 국장입니다. 오늘은 수급자 안전관리에 대해서 어르신과 그리고 보호자분들과 함께 살펴볼 텐데요. 이 수급자 안전관리는 화면에서도 보시다시피 수급자 어르신께서 기관과 가정에서 안전한 생활을 유지하시기 위한 욕창, 낙상, 탈수, 배변, 관절구축, 치매에 관한 예방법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저희 주간보호센터에서는 신규 수급자 어르신의 경우에는 급여 개시일로부터 14일 이내에 수급자 안전관리 예방법을 수급자 어르신 또는 보호자분께 설명해 드리고 있고요. 또한 모든 수급자 어르신 또는 보호자분께 연 1회 수급자 안전관리 예방법을 설명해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같이 구체적으로 욕창 예방법부터 살펴보도록 하시겠습니다. 욕창 예방은, 욕창이란 조직이 오랜 시간 눌려 압박을 받을 때 발생하며 방치 시 심한 합병증을 유발하므로 예방 및 조기 발견으로 적절한 치료의 시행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욕창 발생 가능 부위는 그림에서와 보시는 바와 같이 이런 부분들이 되겠고요. 특히나 오래 누워 계실 경우에는 이 엉치뼈 있는데, 그리고 이 다리 뒤꿈치 있는 부분들, 이런 부분들이 욕창이 발생하기가 쉽습니다. 그래서 욕창 예방은 누워 지내는 분은 2시간마다 체위를 변경해야 하고요. 하루에 2번 욕창의 징후가 나타나는지 피부를 관찰합니다. 침대에 깔아놓은 혼이불이 말려서 주름이 생기지 않도록 항상 평평하게 펴드리고요. 피부는 자극이 적은 비누를 사용하여 깨끗이 씻고 건조시킨 후 로션으로 부드럽고 유연하게 하며 통풍이 잘 되도록 합니다. 소변이 묻어 축축하거나 대변이 묻어 있으면 즉시 갈아들이고 항상 건조하게 유지합니다. 고단백 음식, 생선, 치즈, 참치, 우유, 버터, 땅콩 등, 그리고 비타민C 등을 섭취합니다. 탈수나 수분 과다를 피하도록 하는 것이 욕창 예방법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낙상 예방법을 살펴보실 텐데요. 낙상은 자신의 의지와 관계없이 갑자기 넘어져서 뼈와 근육에 상처를 입는 사고로 골다공증을 가진 노인에 있어서는 골절을 일으키는 가장 중요한 원인이 되고 있으며 상태의 악화 및 사망으로 이어지는 위험이 있으므로 주의하셔야 합니다. 먼저 가정환경을 낙상의 위험으로부터 정비하여야 하는데요.
집안을 밝게 하고 특히 화장실 가는 곳은 밤중에도 적절한 조명을 설치합니다. 방이나 마루의 전선 및 전화선, 기타 물건들을 정리해서 낙상을 예방하고요. 실내 바닥은 미끄럽지 않게 하고 카페트는 귀퉁이를 안전하게 고정시키도록 합니다. 변기와 욕조에 손잡이를 설치하고 변기의 높이를 앉기 쉽게 조절합니다. 목욕탕에서는 미끄러지지 않도록 미끄럼 방지 매트를 설치하며 어르신의 방은 세면대와 목욕탕 가까이에 위치하면 낙상을 예방하는 데 좋습니다. 길의 바닥을 평평하게 유지보수하고 계단에는 꼭 안전손잡이를 설치하며 집 입구나 보도 주변에 야간 조명을 적절히 유지하도록 합니다. 일상생활에서도 조심하셔야 하는데요. 앉고 일어설 때 천천히 움직여서 어지러움에 주의하고 뒷굽이 낮고 폭이 넓으며 미끄러지지 않는 편안한 신발을 착용하도록 합니다. 조금이라도 보행이 불편한 어르신은 보행기나 지팡이 등을 사용하며 심한 실내외의 온도 차이, 지속되는 과로, 수면 부족 등과 같은 원인을 제거하도록 합니다. 날씨가 춥더라도 너무 웅크리지 말고 앞을 보고 천천히 보행하도록 하며 눈 온 뒤 길이 미끄러울 때는 가급적 외출을 삼가고 거동에 주의합니다. 규칙적인 운동으로 뼈와 근육을 강화시키고 정상적인 보행이 어려운 노인의 경우에는 보조기를 사용하도록 합니다. 기온이 올라간 낮에는 적당히 햇볕을 쬐어 뼈를 튼튼하게 하고 자주 넘어지는 어르신은 적절한 보호 패드를 착용하는 것이 낙상 예방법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탈수 예방법을 살펴보실 텐데요. 나이가 들면 몸 안의 수분이 줄고 갈증을 느끼는 정도도 덜 하게 되므로 탈수로 인한 건강 상태가 악화될 수 있음에 주의하여야겠습니다. 탈수의 증상은 어딘지 모르게 원기가 없을 때, 또 소변의 양이 줄거나 짙은 소변을 보거나 소변 보는 횟수가 줄었을 때, 입술과 혀 등 입안이 건조할 때나 침이 끈끈하고 말하기가 힘든 때, 피부가 탄력성이 없고 까칠까칠할 때나 식욕부진이 계속될 때, 원인 모를 미열이 이어질 때, 두통, 현기증, 구역질이 느껴질 때, 목의 갈증이 느껴질 때나 의식이 혼미하여 평소와 달리 행동하게 될 때를 말합니다. 탈수 예방법은 항상 탈수 증상을 관찰하고 특히 열이 있거나 설사가 계속될 때에는 더욱 주의를 요합니다.
수분, 식사의 섭취량 및 배설량을 항상 관찰하고 필요시에는 기록 관리하여야 하며 실내 온도 및 습도는 정상으로 유지하고 짠 음식의 섭취는 피하도록 합니다. 과일 섭취 및 수분 섭취를 자주 하며 필요시 언제든지 물을 마실 수 있도록 몸 가까이에 준비해 둡니다. 야간에 소변 보는 것이 귀찮아서 의식적으로 수분을 섭취하지 않는 경우도 있으므로 저녁 식사 전까지는 되도록 조금 많이 수분을 섭취합니다. 목욕 후나 운동 후에는 땀이 많은 계절에는 수분을 더욱 충분히 섭취하도록 합니다. 다음은 배변 도움을 살펴보실 텐데요. 변은 우리 몸의 건강 상태를 나타내는 중요한 지표로 식습관을 비롯한 생활습관을 통해서 숙변할 수 있도록 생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배변 도움을 위한 관리는 섬유소가 많이 들어있는 음식물을 섭취하여야 하는데요. 생과일, 사과, 오렌지, 조리된 과일, 오얏, 살구, 녹색 채소, 시금치, 케일, 양배추, 생채소, 샐러리, 곡물류, 곡류, 빵 등이 되겠습니다. 수분을 또 많이 섭취해야 하는데 이른 아침에 찬물, 냉커피, 냉우유, 커피, 홍차 등은 직장 반사를 자극하여 배변에 도움이 되고요. 하루 2에서 3리터 정도의 수분을 나누어서 분복하는 것이 좋습니다. 걷기, 조깅, 자전거 타기 등 규칙적인 운동도 필요하겠고요. 변의를 느낄 때 즉시 화장실에 가며 배변 시 충분한 시간이 필요하고 개인의 프라이버시를 유지하도록 합니다. 배변 시에는 웅크리는 자세가 복압을 높여 도움이 되며 변비 유발 식품과 장내 가스 발생 식품의 섭취를 피하도록 하는데, 변비를 일으키는 음식물로는 살코기, 치즈, 계란 등이 있고요. 장내 가스를 발생시키는 식품은 양파, 콩, 양배추, 맥주 등이 있겠습니다. 복부 마사지도 배변 도움에 도움이 되고요. 지속되는 변비는 의사와 상의해서 완화제, 하제, 좌약, 관장 등을 시행하도록 합니다. 관절구축 예방법을 살펴보실 텐데요. 수급자 어르신이 오랫동안 움직이지 않으면 골격근의 수축력 감소 등으로 관절구축의 증상이 생기는데, 관절구축이란 정상적인 관절 가동 범위에 제한이 있는 것으로 대부분 오랜 시간 움직이지 않았을 때와 고정된 자세에서 생기게 되므로 주의가 필요합니다. 관절구축 예방법은 스트레칭을 포함한 관절 운동이 관절의 주변 인대나 근육을 강하게 하므로 관절 구축 예방에 가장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특히 손가락 운동, 손목 운동, 팔 운동, 어깨 운동, 척추 운동, 무릎 운동, 발목 운동을 적절히 실시해 주는 것이 좋습니다.
안마도 관절 구축 예방의 효과적인 방법 중 하나가 되는데요. 노인의 손발이나 어깨를 주물러 드리는 안마만으로도 관절 구축 예방에 효과가 있습니다. 안마 시간은 특정 신체 부위인 경우 5에서 10분 정도, 전신의 경우 20에서 20분 정도로 합니다. 안마는 항상 몸 가장자리에서 중심으로 몸의 끝쪽에서부터 심장 쪽으로 쓰다듬어 올라가는 것이 알맞고요. 손바닥을 피부에 직접 대고 손발의 끝에서 신체 중심을 향해 한쪽 방향으로 가볍게 10에서 20회 정도 문지릅니다. 엄지 또는 세 번째 손가락으로 근육을 누르고 원형 또는 나선형 모양으로 주무르고요. 이때 한 곳을 2에서 3회 정도 주무르는 것이 적당합니다. 가볍게 주먹을 쥐고 새끼손가락으로 두드리거나 전체 손바닥을 사용해서 가볍게 두드리는 것도 적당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치매 예방법에 대해서 살펴보실 텐데요. 치매는 나이와 가족력, 그리고 고혈압이나 당뇨병 같은 질병 등으로 인하여 발생할 수도 있고, 우울증, 의식을 잃을 정도로 머리를 다치거나 반복적으로 계속 충격을 받은 외상의 경우에도 보통 사람보다 치매 발병 가능성이 높아지게 되므로 치매가 발병하지 않도록 항상 예방에 주의를 기하여야겠습니다. 치매 예방법을 다 같이 읽어보실 텐데요. 치매를 예방하기 위해서 매일 신문을 보거나 독서를 하는 것이 좋은 방법이 됩니다. 글을 읽는 것에 지장이 있는 경우에는 가족들과 함께 퍼즐 게임을 즐겨보는 것도 치매 예방법에 도움이 됩니다. 치매 예방 게임은 규칙에 따라 머리를 써야 하는 게임일수록 치매 예방에 효과적이고요. 치매 예방 게임으로는 퍼즐 맞추기, 포커, 체스, 장기, 바둑, 오목 등이 있으며 최근에는 더욱 다양한 치매 예방에 효과적인 게임들이 출시되고 있기 때문에 인터넷 검색 등을 통하여 적절한 치매 예방법을 알아두는 것도 큰 도움이 되겠습니다. 또한 집에 있는 것보다는 밖에 나가 동호회 활동이나 사교 활동을 하고 운동을 하는 것이 좋으며 영양소를 골고루 섭취하여 영양결핍 상태가 되지 않도록 하는 것이 좋습니다. 치매 예방법을 위하여 충분한 정도의 잠을 자는 것도 매우 중요하고요. 기억력 감퇴 및 치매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혈관성 치매를 일으키는 고혈압을 치료하고 뇌혈관, 심장, 모세혈관을 파괴하는 담배를 끊고 각종 성인병을 예방하기 위한 노력을 하여야 합니다. 또한 주기적인 운동을 통해 비만 예방도 매우 중요하겠습니다. 치매 예방에 좋은 음식으로는 치매를 예방하는 데는 건강한 식단을 유지하는 것이 매우 중요한데, 치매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두뇌 활동에 도움이 되는 불포화 지방산인 오메가3를 섭취하는 것이 좋고요. 이는 시중에 판매되는 캡슐의 형태로 섭취할 수 있고 혹은 등푸른 생선을 섭취함으로써도 얻을 수가 있습니다. 또한 통곡물과 녹색 잎채소는 치매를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되고요. 통곡물은 적어도 하루 3번 정도 식단에 넣는 것이 좋고, 초록 잎채소는 주로 케일과 시금치, 브로콜리 등이 되겠습니다. 비타민 A와 C 그리고 다른 영양소가 풍부하게 들어있어서 치매를 예방하는 것은 물론 건강을 챙기는 데도 도움이 되고요. 특히 호두에는 불포화 지방산이 들어있어서 섬유질 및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게 있습니다. 일주일에 5회 정도 견과류를 챙겨 먹는 것은 치매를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되고요. 이와 반대로 버터와 마가린, 치즈, 패스트푸드와 붉은 고기 등은 치매에 좋지 않은 영향을 끼칠 수 있으니 삼가는 것이 좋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노인학대 예방법을 살펴보시겠습니다. 노인에게 신체적, 정신적, 정서적, 성적 폭력 및 경제적 착취 또는 가혹행위를 하거나 유기 또는 방임하는 것을 노인학대라 하는데, 이런 노인학대를 발견하셨을 때에는 즉시 1577-1389, 1577-1389번, 1577-1389번으로 신고하시면 되겠습니다. 1577-1389번은 노인보호 전문기관 연락처가 됩니다. 그래서 노인학대에 대한 신고를 노인보호 전문기관으로 하시면 노인보호 전문기관에서 노인학대에 대한 조사와 그리고 관리를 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저희가 두 번, 세 번 얘기해도 부족하지 않은 전화번호 1577-1389, 1577-1389번을 잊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노인학대의 유형을 보시면 신체적 학대, 즉 힘이나 도구를 이용해 노인에게 신체적 혹은 정신적 손상, 고통, 장애 등을 유발시키는 행위가 되겠고요. 정서적 학대, 비난, 모욕, 위협 등의 언어, 비언어적 행위를 통해서 노인에게 정서적 고통을 유발시키는 행위가 되고, 노인을 무시하거나 대화 단절하기, 의사결정 등 의미 있는 사건에서 배제시키는 것도 포함이 됩니다. 성적 학대는 성적 수치심 유발 행위 및 성폭력, 성희롱, 성추행, 강간 등 강제적으로 하는 모든 성적 행위가 되고요. 경제적 학대와 착취, 노인의 의사에 반하여 노인으로부터 재산 또는 권리를 빼앗아가는 행위가 됩니다.
방임은 부양 의무자로서의 책임이나 의무를 거부, 불이행 혹은 포기하여 노인의 의식주 및 의료를 적절하게 제공하지 않는 행위가 되는데, 필요한 생활비, 병원비 및 치료, 의식주를 제공하지 않는 일체의 행위가 되겠습니다. 유기는 보호자 또는 부양 의무자가 노인을 버리는 행위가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수급자 안전관리 예방법에 대한 교육을 마치도록 하겠고요. 항상 어르신께서 건강하시고 행복하실 수 있도록 가장 든든한 노인시설을 만들어가는 저희 기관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